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한 국산 대형 플래그십 세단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안쪽에는 각종 편의 옵션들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 단연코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H 3.8 익스클루시브 차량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제네시스 DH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13만 키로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정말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또이 차량 전면부, 후면부 모두 G80으로 드립서까지 맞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넘치고 멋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두번째 로는이 차량 안쪽 편의 옵션으로 어라운드 빌 시스템과 고스트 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동급 매물 대비 100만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천만 원 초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H 3.8익스클루시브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3만 4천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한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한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한 제네시스 DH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199만원, 1199만원의 제네시스 DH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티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 본네트나 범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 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좌석 모두 고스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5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50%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와 후면부 모두 G80으로 드레스업까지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레터링까지 모두 변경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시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는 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불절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한 제네시스 DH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연식이 무색할 만큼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운전석 도어 트리 쪽에는 1, 2번 슬롯 지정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음질까지 좋은 넥시콘 스피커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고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단 문쪽을봐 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블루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360도 어라운드 뷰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동립 프로토 에어컨과 각종 오디오 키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비춰드리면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과 또 호이드 기능 적용되어 있고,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카메라 뷰 버튼, 가운데 쪽으로는 DIS 조그 셔틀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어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패드시프트 기능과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전자파킹 기능과 뒷좌석 리어커튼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 주행거리 134,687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비춰드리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DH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 탑승을 한번 해봤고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건축성 확인되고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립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수동식 선블라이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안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가운데 쪽으로는 워크인 시트 그리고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차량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1,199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옵션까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DH 차량 한번 만나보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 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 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정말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DH 380 익스클루시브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4년 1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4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 조차 한다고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DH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199만원, 1,199만원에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같이 마시고 얼마든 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